코칭.
이 자리가 그런 가능성이 있나요? 일반적인
가능성이 있죠.
손님이 들어온다면 이 자리가 아닙니다. 자리가 좋은 데를 찾고 그럴 것 같으면은 작년에 제가 한 30 그렇게 해가지고 작년 한 해 통틀어서 땅을 사셔서 여기다 건물 올립니다. 어떻습니까? 그래, 좋은 자리입니다 생각해서 말했던 게 딱 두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좋은 자리를 전문가가 아닌 다음에야 좋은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건 진짜 운이 좋은 거죠. 자리가 좋냐 나쁘냐는 아까 말씀드렸죠. 아, 여기는 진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데 간판을 거꾸로 걸어놔도 손님이 온다라는 자리. 그런 자리는 쉽지 않습니다. 왔지만은 저기 마리솔이나 저쪽 웨이본 뭐 이런 자리, 그리고 아까 솔 그런 데가 좋은 자리예요.
오시오 뭐.
아, 오시오 좋고.
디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누가 봐도 좋단 말이에요. 누가 봐도. 어떤 사람은 좋고 어떤 사람은 나쁜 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laughs> 100명이 와서 100명 다 좋다 그러면은 좋은 자리인 거예요. 그런 자리를 선생님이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서 쉽게 그걸 갖고 있는 사람도 도전하기가 좀 어려워요. 특별한 자기 철학이 없이서는 돈만 보고 쫓아서는 되는 문제가 아니다. 선생님이 여기에 해야 되는 이유, 이걸 리모델링을 잘 해놓으면, 여기서 리모델링이라는 거는 철거를 잘 하셔야 돼요. 리모델링을 잘 해놓으면 선생님은 이 자리에서 부가가치를 얻게 되는 겁니다. 카페가 성공하든 안 하든. 카페를 할 수 있다는 거는 모든 가게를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호텔 밑에 카페입니다. 제가 이 거리를 오면서 봤을 때 어찌됐든 그런 건물이 니즈가 많을 거예요. 사람들이 찾을 거라. 망해도 그 건물을 산단 말이에요.
아, 저거 사서 식당. 그 지금 파는 것보다 낫다는 거지. 투자 가치가 되잖아요. 철거하고 리뉴얼을 해. 장사를 했어. 안 돼. 내놔. 그래도 지금 파는 시세에 리뉴얼 B 플러스 보다 높게 팔 수 있다. 카페니까. 논리가 되죠. 해야 되겠죠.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laughs> 자, 그러면은 부동산 쪽으로 여러 가지 봤을 때는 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런데 이게 장사를 해가지고 카페로 손님이 들 거냐? 이거는 아주 고단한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선생님들의 경우엔. 이 자리의 단점이 접근성이에요. 접근성이 다른 데는 쉬운 데 비해서, 경쟁 업체에 비해서 접근성이 많이 떨어진다는 최악의 단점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그 접근성이 없다라고 하면 남들이 바로 오픈해서 성공할 때 나는 6개월 걸리고 1년 걸릴 수 있다라는 거지. 그때까지 참아낼 수 있는 나의 인내력이 있다면 해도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나가면서 어? 저, 야, 희한, 이렇게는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아니, 그리고 다 장담하면 안 돼. 장담하면 안 되고 가능성이 있다. <laughs> 그렇게 됐을 때 사람들이 지나가고 주차를 바로 할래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미리 준비한 자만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를. 맘만 먹으러서 오는 사람만 있을 뿐이지 목적지를 찍어놓고 우리 카페를 오는 사람이 있지, 그 수많은 차량 행렬 중에 우리 손님이 되기가 어렵다.